nữa <laughs> 세이프 드 네. 생각 뭘 감사합니다. 네. 오! 오, 비트브. 응. 감사합 오, 왜요? 왔어. 응. 감사합니다. 아, 소 아, 소리 소리. 아. 오 마이 갓. Oh, amazing. Oh, yeah. Yeah. b o n bill, bone hospital. Yeah. Just. just okay. Okay, yeah, right. yeah, yeah, mm. yeah. Oh. Phone. Oh, yeah, yeah, oh. yeah. Yeah, yeah, yeah. You telephone. Ah, you. I'm my telephone. No. I'm Simbon. Yeah, yeah. Checking, yeah. Checking number. How is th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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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hecking, uh, ピョンマン、ホスピタリ。お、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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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ど、ど、ど、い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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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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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いど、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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 블랙 스카이 하이, 블랙 스카이 하이, S 그다음 에 S, 블랙 스카이 S, 마아 틱톡, 제로투댄싱, S 3 오케이. 한국말 좀 하시죠, 알죠? 코리안 스피킹. 아, 쉽군요 여기가 가깝지만 요렇게 빙 이렇게 돌아서 요 무슨 말이겠죠? 어, 길이 없어. 병원으로 오는 게 아, no, no, n no, Sorry. <laughs> 아, 이거 세트. 아, yeah, y e a e 설명을 한국인은 편하게 해드리는데 요렇게 이렇게 소 길이 없어요. 이리 갈땐 가깝다. 네, 예 그런 레프트병원. 예, 예, 저기 있어. 이게 안 돼. No. x okay yes. 한국 분이면 편하게 설명을드리는데 버스피 이슬 slow s slow. Yeah. 코로나, 코비드 식 오케이? i like vietnam girl okay? yeah i like h yeah. Yeah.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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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you're so beautiful yeah. <laughs> just a moment. 킴 스탑. 뉴 킴. 네, 킴. 킴4 도와드릴까요? 네. 네. 아, 네. 어, One, two, yeah. 오, 네. 네. 오, 오. 네. 오, 오. 오., 네. 네. <laughs> <모 bui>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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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가세요 예, 예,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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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